안녕하세요. 중고차의 모든 것입니다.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이번에 아우디 A6 차량을 구입했습니다. 안 보고 구입했죠. 그 차를 구입하면서 실제로 나온 수리 비용들을 공유하면서 중고 수입차를 안 보고 구입하면 어떤 일이 발생되는지 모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영상을 통해서 대리만족하시고 저와 똑같은 실수가 반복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차를 매입하는 일이 많다 보니까 또 그날따라 바빴어요. 그래서 설마 괜찮겠지 하는 마음으로 이런 실수를 저지르고 차를 안 보고 가져왔습니다. 가져와서 보니까 이제 뭐 차를 이제 안 보고 샀어요, 진짜. 근데 미션에 굉장한 굉음이 나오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꿈에 그리던 벤츠를 사려고 막 돈을 모아놨었는데 그걸 포기하고 이 아우디를 사게 됐죠.
미션 수리는 생각보다 다행히도 비싸지 않게 해결했습니다. 왜냐면 보증보험 처리를 같이 받으면서 한 자부담금 60만원 정도가 나왔어요. 그런데 여기서 미션 수리를 하고 이제 좀 조용해졌어요. 그러고 나니까 더 큰 문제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자, 하체 소음부터 시작해서 엔진 쪽도 이상이 있었고, 심지어는 정말 비싸기로 소문난 터보도 지금 좀 이상한 상태입니다. 그리고 하체는 진짜 방지턱을 넘을 때 찌그덕 소리가 너무 심해서 너무 남사스러워서 절대 고치지 않고는 타지 못할 수준이었어요. 아우디는 하체의 부식류만 따로 빼서 이제 교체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lower arm과 upper arm을 통째로 같이 교체를 했습니다. 여기서만 벌써 100만원 이상 제 부담금이 나왔어요. 내 돈이 내 주머니에서 나온 거죠. 그리고 정비가 거의 안 돼 있는 차였습니다. 그래서 뭐 엔진 미미부터 해서 연료 필터, 뭐 소모품들을 쫙 갈아줬죠. 미미만 해도 70만원이 넘습니다. 어쨌든 이런 소모품들을 가면서 또 100몇십만원 썼어요. 이렇게 자잘하게 손을 봐주다 보니까 결국에는 제가 제 주머니에서 나온 돈만 지금 정확히 332만원이 나왔습니다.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터보가 남아있죠. 터보는 재생으로 이제 싸게 수리를 한다 해도 300만원 정도 나올 예정이고요. 아직까지 뭐 터보를 바로 교체해야 된다 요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전조 증상이 명확하게 나오고 있고 지금 터보가 좀 흔들리는 상태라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시한폭탄을 제가 떠안고 가고 있는 거죠. 곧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아우디가 이제 또 고질적인 문제가 있잖아요. MMI 문제, 그 전자계통 문제가 있는데 이것도 지금 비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건 아직 뭐 문제가 생기진 않았어요. 근데 언제 터질지 모른다는 좀 불안감이 계속 마음 한켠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중고 수입차 사도 괜찮아요. 괜찮은데 지금 저와 같은 일이 왜 발생됐느냐, 제가 차 검수 조금만 해봤어도 바로 캐치할 수 있는 부분들이었습니다. 근데 차를 안 봐서 이런 일이 생긴 거예요. 근데 간혹 연락이 와서 중고 수입차를 구입하고 보증기간이 끝난 차를 사면서 그냥 딜러에게 맡기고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덜컥 돈을 지불하는 분들이 계십니다. 차 갖다 달라고 하고요. 물론 정직한 딜러를 만나면 정말 꼼꼼히 검수를 하고 괜찮을 수도 있어요.
근데 그 사람이 정직한지 아니면 상황이 별로 안 좋아서 그냥 차를 팔아버리려고 하는 걸 수도 있잖아요. 그럼 저같이 수리비 몇백만 원 터지는 거 정말 일도 아닙니다, 이런 수입차에서. 그래서 저처럼 이런 실수를 범하지 않으려면 무조건 수입차, 중고 수입차는 직접 가서 꼼꼼하게 검수를 해야 됩니다. 검수만 해도 알 수 있는 부분들이 정말 많아요. 그리고 차를 사러 와서 시운전도 안 하고 차를 구입하는 건 진짜 미친 짓입니다. 이거는 이 먼 거리를 굳이 시간 내서 와놓고 잠깐 10분도 시운전을 못하고 사간다? 깨끗하다고 사간다? 그건 내가 이 차 수리 다 떠안을게요, 이 말이랑 똑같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느낀 게 수입차를 살 때 뭐 다 열심히 잘 보고 잘 샀어요. 근데 수리비가 만만치가 않잖아요. 그래서 수입차를 살 때는 이 정비비에 대한 여유도 좀 있어야 돼요. 몇백만 원의 수리비가 갑자기 터졌을 때 이거 내가 감당을 못할 것 같다, 요렇게 생각이 든다면 수입차를 중고로 사는 건 추천드리지 않아요. 수입차 정도의 가오를 낼 수 있는 국산차도 굉장히 많습니다. 차라리 기름값 좀 더 쓰더라도 제네시스나 뭐 그랜저 이런 거 좋잖아요. 그런 거 사세요. 그런 것도 충분히 좋은 차입니다. 자, <laughs> 이렇게 오늘은 제 경험을 토대로 수입 중고차를 안 보고 그냥 구입해버리면 생기는 일에 대해서, 뭐 사실 전 최악의 경우긴 하지만 아무튼 <laughs> 실화니까 이걸 좀 공유해드리면서 많은 분들이 좀 귀감이 되고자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좀 슬픈 영상으로 막을 내리네요. 다음번에 좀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중고차의 모든 것이었습니다.